안녕하세요. 호떡의 보물상자의 호떡입니다. 호떡의 보물상자 채널을 시작한 지 벌써 일 년이 지났습니다. 항상 재밌게 봐주시고 응원해주시는 구독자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 제가 특별기획 일 탄과 일 주년 기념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특별기획 일 탄은요, 여러분 놀라시면 안 됩니다. 바로 지구방위대 후레시맨 그린 후레쉬 역의 우에무라 키하치로님과 인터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한국 팬들을 위한 영상 메시지를 부탁드렸는데 흔쾌히 찍어주셨습니다. 그럼 바로 보시죠.
안녕하세요。韓国の皆さん、こんにちは。超新星フラッシュマンのグリーンフラッシュ、上村喜八郎です。ぜひ、韓国の皆さんと会いたいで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んプリズムフラッシュカッシュ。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제가 이전부터 항상 생각해왔던 기획인데 드디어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이런 꿈만 같은 기획을 구독자 여러분과 같이 만들고 싶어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인터뷰에 사용될 질문들을 구독자 여러분들이 만들어주세요. 구독자분들의 질문들 중에 제가 선정을 해서 인터뷰할 때 사용할 생각입니다. 선정된 질문들 중에서 다섯 분을 추첨해서 우에무라 키하치로님의 친필 사인을 선물로 드릴 예정입니다. 그럼 이벤트 응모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호떡의 보물상자 채널 구독과 본 영상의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두 번째로 댓글로 질문을 남겨주시면 됩니다. 배우님의 개인적 질문이나 후레쉬맨에 대한 질문 다 좋습니다. 인터뷰에 사용될 질문이기 때문에 평범한 질문보다는 재밌고 신선한 질문이면 선정될 확률이 높습니다. 중복된 질문일 경우 처음 올리신 분이 선정 대상입니다. 댓글들을 다 확인하시고 올려주시길 바랍니다. 기간은 삼월 십육일 수요일까지 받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 발표는 인터뷰 영상에서 할 예정이니 사월 중으로 발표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벤트는 아니지만 우에무라 키하치로님께 하고 싶은 말이나 응원 메시지를 남겨주시면 제가 번역을 해서 전달하려고 합니다. 장문의 글은 제가 번역하기가 힘드니 적당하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의 재밌는 질문들과 응원 메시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